안녕하세요, 교수입니다. 이렇게 갑자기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뜬금없이 <laughs> 거래가 사라진다는 소식 때문인데요. 공룡알도 업데이트가 되고 있지 않은데 과연 어떤 내용인지 트위터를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laughs> 시작해 보도록 하죠. 출발! 자, 일단은 무슨 일인지 모르시는 <laughs> 분들을 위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면 이렇게 평소처럼 게임에 들어가 주고요. 짜잔! 어떤 이유인지 거래 기능이 5일 후에 비활성화된다는 알림이 뜹니다. 뭔가 이상하죠? 요거에 대해서 지금 굉장히 의견이 많은 상태인데 우리도 같이 트위터를 보면서 무슨 일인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자! 자, 빠르게 공식 입양 트위터에 들어와 줬고요. 최근 소식들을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자, 밑으로 내려보면 뭐 특이한 건 올라온 게 없는 것 같은데 이건 뭐지? 아니, 무슨 아기돼지 영상이 올라와 있고요. 이거는 새로운 펫 의상인 것 같은데 이런 걸 보면은 별일이 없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무슨 일이지? 자, 지금 보시면 거의 마지막 뉴스까지 내려와줬고요. 아마 이게 가장 최근 업데이트 소식이었던 것 같은데 이걸 자세히 한번 <laughs> 봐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위에는 공룡알 업데이트가 된다는 내용이고 여기 밑에 있는 긴 내용을 한번 읽어봐야 될 것 같아요. 뭔가 여기에 답이 있을 것 같은데? 자, 첫 번째 줄에는 거래 기능을 새롭게 바꿀 거라는 내용이 있고요. 있었구나. 그 뒤에는 사기를 예방하고 막자는 내용이 있었네요. 아마 요것 때문에 잠시 동안 거래 기능이 정지되는 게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금전 지급기도 지금 이런 상황이죠. 다른 개발자님의 트위터를 가보면 별다른 소식은 없는 것 같고요. 그러면 비띵크님 트위터도 가보도록 할게요. 짜잔. 여기도 소식이 많이 올라오죠. 내려보면 아니, 근데 이거 뭐야? 아니, 기린이 이상하잖아. 이게 할로윈 악마 기린인가? 소식이 굉장히 빠른 해외 유튜브를 살펴봐도 거래 정지에 대한 자세한 영상은 아직 올라오지 않은 것 같네요. 주말 정도가 되면은 정확한 소식이 들려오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이런 추가 업데이트 때문에 공룡 업데이트가 늦어지고 있는 것 같고요. 몇몇 댓글들을 살펴보니까 돈 거래가 추가될 수도 있다는 얘기도 있네요. 진짜로 그런 업데이트가 나오면 입양이 훨씬 더 재밌어질 것 같습니다. 빨리 나와라! 자, 마지막으로 요 글을 다시 읽어보면 해당 국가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거래 중지가 안 되는 나라도 있을 수 있다 합니다. 똑똑한 입양 유저분들이 새로운 방법을 찾아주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아마 굉장히 큰 업데이트가 다가오고 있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가요? 자, 오늘은 거래정지랑 공룡알 소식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앞으로 굉장히 많은 업데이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재미 참여나 아이디어는 댓글 남겨주시고요. 자, 그럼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 뿅.